결혼 오 개월 차 신혼이고 팔 년을 연애하고 결혼을 했고 지금 이제 구 년 차예요.
꼬박 일 년을 했고 그때 프로포즈를 받았고 일 년 동안 결혼 준비를 해서 이 년을 연애하고 결혼을 한 커플이죠.
도도님 남편도 똥침 한대요? 역시 남편들 똥침은 국룰인가요?
저희는 그러진 않아요. 근데 많이들 하신다고.
아, 근데 저는 저희 남편이 진짜 그냥 엉덩이만 탁 노출되면 <laughs> 바로 뭐 주변에 있는 뭐가 들려있든 바로 그거를 이렇게 확 사이로 확 착 가거든요.
음.
연애할 때는 안 그랬거든. 근데 결혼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결혼해서 오빠의 모르는 뭔가 그런 취향인 건가 했는데 댓글로 아 역시 남편들 국룰이다.
아, 어.
뭐 부엌일 할 때 엉덩이 한번 치고 가는 거는 국룰인가 보다.
아.
이런 걸 보니까 되게 진짜 <laughs> 많은 위로가 됐어요.
음.
근데 만약에 남편이 그렇게 똥침을 하, 한다. 어떠실 것 같나요?
나 반겨.
싹 들어가는 느낌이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아 근데 어, 어, 긁는 느낌이 좋은 거지.
카드 리더기 마냥 이렇게 긁게 되는 느낌은 어때?
아, 이게 좋진 않죠. 그 사이에 뭐가 있다는 것 자체가 불, 바지만 껴도 기분 나쁜데.
아, 음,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요.
아니 근데 나는 오히려 그게 되게 관심처럼 느껴져.
아, 맞아.
그러니까 뭘 하든 뭐가 있든 그냥 아무 상관도 없이 그냥 휙휙 지나가는 순간도 많잖아.
음, 그치.
근데 그런 아주 사소한 시간까지 그렇게 챙겨준다는 거.
오, 정말 스윗하네요.
결혼하면 그, 그 성생활.
음.
<laughs> 이분들도 이제 이런 질문 해주신 분들도 되게 주어를 많이 안 쓰시는데 그것을 잘 안 하게 된다는데 이분도 유부초밥이시래.
아, 그것을이라고? 음. 아, 어.
어, 유, 유부초밥인데 어, 결혼하면은 잘 안 하게 되냐.
아오. 안 하게 되냐.
어.
안 하게 되냐.
이게 저희 시댁이 기독교 집안인데 <laughs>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다.
아, 근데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는 그게 있어. 뭐, 컨디션 따라. 일을 하고, <laughs> 퇴근하고, 집안일을 하잖아.
어. 아, 이게, 어, 그치, 그치, 그치.
야근하고, 집안일하고 이러면 남는 <laughs> 체력이 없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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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기절, 기절.
거의 그런 날이 더 많지 않나.
근데도 약간 기웃기웃할 때가 있지 않아? 눈치 없이?
아, 그래도 이제, 그래도 이제 <laughs> 신혼인데.
오히려 내가 더 궁금한 게 나는 오래 사귀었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수년 동안 많이 이렇게 패턴들이 변해왔는데 야, 아주 뜨거운 신혼이잖아요.
음, 음.
그리고 심지어 내가 더 왜 궁금하냐면 연애할 때도 뭐 그런 생활을 했을 수도 있는데 뭐 그게 죄는 아니잖아요. 연애할 때 하죠 언제. 이 친구랑 이제 남편분은 둘 다 이제 부모님이랑 계속 같이 살았고 여행이나 가야 뭐 이렇게 기회가 생기는 건데 더 이게 소중하잖아.
그치, 맞아. 어, 그치, 맞아. 맞아. 어, 그-
그러니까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려왔을까.
그치.
그래서 너무 궁금한 거야.
진짜 이런, 이런 방식으로 결혼하는 사람들은 결혼해서 막 진짜 막 그 신민아님이랑 조정석님 나오는 영화 있는데 거기서는 갑자기 막 출근하다가도 막 조정석님이 바지를 막 벗고 막 장, 장 가방 집어 던지고 뽀뽀하면서 막 바지 벗으면서 <laughs> 침실로 막 가고 막 화투 치다가 갑자기 화투, 화투 치지 막 요리하다가 막 해지마 이러다가 해지마 하다가 뭘 해지마 하면서 남편이 막 뒤에서 <laughs> 여자 해지마 이러고 있는데 이미 남편 바지, 바지 벗고 있고 말만 신은 상태로 막 <laughs> 정말 바지만 아웃된 상태로 막.
아, 어. 아, 나 그거 봤어. 아, 그 영화야. 아, 진짜. <laughs> 징그러워, 진짜. 아, 진짜. 다들 어떠신가 모르겠는데?
아 진짜 막, 막 남편 막 퇴근하자마자 막 쪽쪽쪽쪽 거리면서 막 벽 쿵쿵쿵쿵 치면서 어 그러고 침대로 꼬리나고 막 침대로 막 냅다 던지고.
아, 진짜. 맞아. 맞아. 봤어.
그래? 아 나는 우리는 솔직히 팔 년 사귀었으니까 그런 거 없어.
아니, 진짜 그, 그런 분들이 있을까봐 좀 걱정돼서 내가 얘기를 못 하겠는데. 그거 왜 영화 아니야? 둘이서 너무 좋고, 둘이 있을 때 불이 붙는 건 맞는데, 기본적으로 좀 피곤하지 않나? 약간 <laughs> 맥주 마시고. 그렇지 않나?
아,
뭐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진짜 그 남들 이렇게 식탁에서 발 이렇게 발가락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갑자기 막 <laughs> 이러지는
어. 어. 갑자기 드라마보다 캐시 나오면 어?
어 <laughs> 맞아. 티비 끄고 들어가가지고 그러지 않는 것 같아.
뭘 들어가 여기서 그냥 하는 거지. 좋은 공간이 있는데.
저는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진짜?
다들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궁금하다 진짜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그러면은 이게 연애할 때보다 더 불타오르는 거는 맞아?
그렇지 아무래도 쉽게 불탈 수 있잖아.
그치, 붙어 있으니까.
아, 그럼 그럼.
그러니까 이게 신혼의 서타일마다 다르다. 어, 이 친구는 내가 봐도 이거는 안, 안 불타오르면 이상한 상황인 것 같고, 나 같은 경우는 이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불이 있어야지.
음, 음. 그럼 그럼. 불 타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laughs> 가늘게라도 실불이라도 이게 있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촛불이라도 있어야지.
그래야 부부지 그게.
그렇지.
그러니까 뭐 애가 나오고 이제 막 더 이제 노부부가 되면은 어떨지는 모르겠어. 부부끼리는 이런 거 아닙니다. 가족끼리는 이런 거 아닙니다. 이런 거는 없는 것 같고 그냥 나는 연애할 때랑 비슷한 것 같아.
음, 음,
근데 나는 오히려 연애 초반에 진짜 완전 막 확 불타고 점점 나는 연애하면서도 팔 년 동안 점점 이렇게 사그라들었거든.
음,
어느 정도 패턴이?
음, 음,
그냥 서로 이제 너 말대로 피곤할 때는 그냥 너너 막 이렇게 하고 결혼하면 또 그 이후에 연차가 쌓이면 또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해.
음, 음,
난 결혼해서 달라지는 게 아니야.
음,
만약에 내가 일 년 연애했다? 일 년 연애하고 결혼했다? 그러면은 한 결혼하고 이, 삼 년까지는 나는 많이 불탈 거라고 생각해. 그 연인들은.
음, 음, 음. 맞아.
나이를 먹고 이러면 기력이 딸려.
피곤, 어, 맞아.
여자든 남자든. 그런 게 또 있습니다요. 즐거운 성생활 하시길 바라고.
애로부부 이런 데 나오는 분들 진짜 보통 멘탈 아니구나.
맞아. 아, 나 애로부부에서 섭외해. <laughs> 나 디엠 왔었어.
진짜?
어.
한번 나가지 그랬어.
아, 아니야.
뒤집어 놓고 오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애로부부.
너무 리얼하더라고. 나도 애로부부 많이 봤었거든.
어.
진짜 샅샅이 얘기하더라고.
나는 근데 그런 생각했어. 이게 너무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거 다 거짓말 아닐까? 픽션 아니야? 막 이런 느낌? 이거 진짜 여기 나와서 얘기해도 된다고?
상상을 해봐. 내가 가서 오늘은 누가 의뢰하셨냐면 제가 했습니다. 이러면서. 아니, 나는 애로부부까지 나가서 할 그런 고민 상담이 없는, 없는 것 같아.
음, 음,
그 들어보면 진짜 아, 고민거리다 싶은데 나는 그런 고민거리 토크가 없어가지고 남편분이 막 저, 제가 고민이었습니다 이러고 나왔는데 뭐 결혼 전에는 하루에 막 열 번도 했는데 지금은 결혼하고 나서 하루에 다섯 번밖에 안 한다고 막 이러면서 <laughs> 조인 조인.
음, 음.
어떤 분들은 부러워하실 수도 있어. 경험을 한 사람들은 걱정이지만 신혼 살림으로 꼭 이건 들여라 하는 이템.
아, 음, 그치. 음. <laughs> 건조기.
그 무조건 진짜 필수템이야.
건조기 로봇 청소기. 너 로봇 청소기 안 써?
나는 그냥 그 무선, 아, 나는 우리 집에서 로봇 청소기를 썼었거든, 본가에서.
어,
너는 애초에 결혼하기 전부터 꿈이 그거였잖아. 집에 많은 물건 안 들여놓고 다 그냥 이렇게 다리 있는 걸로 다 하고, 어, 그런 거 하고 싶었잖아.
맞아. 응. 응, 다 떠 있는 거. 응.
근데 나는 그게 불가능한 게, 난 장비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애초에 로봇 청소기 있어도 내 방은 못 치우더라고.
아, 맞네. 맞네.
들어와도 내가 나가지 못해. 어디 자꾸 껴있어.
맞네. 그치.
그래서 나는 로봇 청소기가 안 되고, 근데 꿀템이긴 해.
음,
근데 진짜 건조기는 진짜 완전 어, 없으면 진짜 어떻게 살아.
맞아. 있어야 돼. 꼭 있어야 돼. 맞아.
널 공간이 없어. 어.
맞아.
왜냐면 신혼은 약간 협소할 수도 있, 있, 있잖아?
응, 응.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그런 분쟁을 확실히 줄여줘. 식세기 어때? 어.
식세기를 많이 물어보는데 편하고 우리도 요리 많이 해먹고 이제 반찬 같은 것도 통에서 꺼내 먹는 거 말고 통에서 꺼내서 이렇게 조금씩 놓아서 먹는 걸 좋아하고 앞접시 뭐 이런 거 하나하나 꺼내다 보면은 많이 쓰니까 되게 편하긴 한데 어쨌든 일이긴 일이야 그것도.
음, 음, 음. 맞아. 음.
그러니까 이게 바로 막 찌꺼기 있는데 바로 넣는 게 아니라 초벌을 좀 해.
어,
기름기나 약간의 양념 묻어있는 것만 이렇게 넣거든. 초벌해서 넣고 돌리고 꺼내서 올려놓고 그 꺼내서 올려놓을 때쯤에 다음 설거지들이 또 대기를 타고 있거든.
음.
올려놓고 또 이렇게 넣고 계속 돌림이야. 그래서 누군가는 해야 되고 누군가에게 또 노동일 수 있는 부분인데
그치. 맞아. 건조까지 돼서 나와.
어 건조까지 건조까지 다 해서 나오지.
오, 좋다. 오.
뭔가 이게 완벽하게 내 일을 덜어주는 거는 아니다. 그러니까 하려고 하면 좀 귀찮은 때가 살짝 있어.
아. 오.
있으면 삶의 질은 달라지지만 무조건 무조건은 아니야.
그치.
사람마다 다 달라. 우리 결혼할 때는 공기청정기는 꼭 사라. 무조건 써야 된다.
맞아.
다 꼭 사라는 거 다 샀는데 갑자기 음식물 처리기는 꼭 사라. 진짜 삶의 질 상승템이다. 뭐 다. 방귀 텄다 안 텄다.
나 안 떴어. 못해.
나는 눈앞에서 이렇게 빵빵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약간 본의 아니게 터졌던
아, 뭐 그럴 수 있지.
어, 어, 근데 서로 또 연애를 오래 했다 보니까 둘 다 본의 아니게 터졌던 적이 있어.
어, 그럴 수 있지.
정말 궁금해. 어디 가서 방귀를 낀 걸까?
아,
어떻게 소리 없는 방구를 끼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 정도로 되게 굉장히 매너 있는 분이시거든.
음,
근데 어쨌든 실수로 이렇게 터져 나올 때, 아, 이 사람도 방귀를 끼는 사람이긴 했구나.
그렇지, 어.
역시 방귀가 나온 사람이었어. <laughs> 나 연애할 때는 진짜 잠잘 때 막 오빠나 내가 막 이렇게 낄 때가 있잖아. 잠잘 때 끼는 사람 있다고.
어, 모를 때.
어, 그런 거 있잖아.
그치, 맞아.
아, 이 사람 자겠지 하고. <laughs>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둬야 돼.
오로롱.
깨있다. 다 들린다.
깬다.
그거. 자고 있다고 생각하지? 아니다. 아, 내가 한번 연애할 때 오빠가 방구를 뻥 꼈는데 그냥 장난으로 베란다 문 확 열고 아! 아 방귀! 아! 막 밖에다 코 박아놓고 이러고 아, 냄새 너무 난다고 막 이랬, 이랬더니 그 이후로 방귀를 안 끼더라.
아, 진짜. 상처받았네. 형부 상처받았어.
나는 이렇게 산책하다가 갑자기 오빠랑 <laughs> 수다 떠는데 너무 웃긴 거야, 오빠가.
어. 어.
<laughs> 웃다가 방구가 팍 나온 거야. 방구가 빡 나왔어. 그래서 오빠가 아 방구는 끼지 말고 막 이러- 이러면서 아 방구를 왜 껴? 야외니까 괜찮아. <laughs> 야외잖아 야외. <laughs> 빨리 앞으로 가면 뒤에 남아있을 거야. 빨리 앞으로 가.
야외잖아, 야외.
어 야외. 도대체 방귀를 안 트면 언제 끼 언제 어디서 끼시는?
그 화장실? 이렇게 느낌이 오잖아, 이제.
어.
이게 나올 것 같다. 그럼 이제 화장실 가.
어. 소리가 엉덩이 벌 엉덩이 벌 그거 알아?
노래, 노래. 어, 너무 꼴사나워. <laughs> 화장실 가서 엉덩이 들어가지고.
그거 알지? 엉덩이 벌리고 끼면 소리 안 나는 거.
근데 그거 잘못하면 새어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너무 세면 어.
피리 소리 나는 거 아니야?
방귀로 이렇게 웃을 수 있는 우리 나이 서른두 살. 다시 돌아가도 결혼한다 안 한다.
아, 근데 너무 얼마 안 됐다.
그럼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다시 태어나면 이 사람이랑
난 그래도 한다. 어, 이 사람이랑. 아직까지는. 다시 한번.
다른 진짜 멋있고 잘생기고 진짜 장난 아닌 사람도 있어도 이 사람이랑 할 거다.
와, 진짜. 다른 사람 엄청 잘생기고 멋있는데 엄청 나를 좋아해줘.
응, 응, 응. 진짜 좋아해줘. 진짜 사랑해줘.
그래?
응.
그러면 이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이랑 하면 돼.
다시 태어났더니 이런 얼굴이 됐구나 말하면서 어, 진짜 짝이라고 생각하는구나 너는.
어, 완전. 진짜. 완전 환상의 짝꿍이라고 생각해.
와. 그 신혼이니까 할 수 있는 답변일 수 있어요. 한 십 년 뒤에 다시 한번 큐앤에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 년 뒤에 똑같은 QnA 해주세요.
나는 다시 돌아간다면 난 한다. 난 무조건 한다. 난 그때 삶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음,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내가 만약에 엄청 행복하고 막 혼자여도 괜찮은
음, 그냥, 그냥, 음, 음. 그냥 너에게 진짜 선택이 있어. 혼자 살 수 있는 선택과 결혼을 하는 선택.
이 남자랑 연애를 하고 있었다면 결국 결혼을 하고 있었을 것 같긴 해. 근데 애초에 연애를 안 했다면 그냥 난 결혼 없는 삶으로 살았을 것 같기도 해.
음, 오빠랑 연애를 했으면 똑같이 결혼했을 거다.
응, 이 사람하고 결혼했을 것 같아. 나 같은 사람 받아줄 수 있는 사람도 오빠밖에 없어.
그렇지.
신혼 중 언제가 가장 재밌나요?
아, 붙어있을 때 항상 깔깔깔 웃는 것 같아. 근데 평일 저녁 진짜 좋아요.
음,
맥주를 그렇게 먹어.
하루의 마무리.
별일이 없는데 그냥 자꾸 뭘 일을 만들어서 자꾸 맥주를 먹어.
어, 좋지.
막, 아, 오늘 일 너무 힘들었어. 한 잔 먹자. 근데 뭐가 힘들었는지 몰라.
우리 둘 다 약간 우리가 오빠를 놀리는 편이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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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되게 괴롭히고 오빠들은 되게 당하고. 진짜 재밌어. 그게 진짜 너무 재밌어.
맞아.
어디 도망가지도 못하고 그냥 꽉 붙잡아 놓고 그냥 괴롭히는 게 너무너무 재밌어.
어, 맞아. 적당한 수준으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볼 때 굉장히 즐거워.
맞아, 맞아. 얼마 전에 이제 오빠가 그 치킨 대전인가? 자꾸 그걸 보면서 침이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누워있다가 주원아, 나 침이 너무 나온다.
음.
침이 너무 나온다. 그래서 침이 나온다고? 그럼 뽀뽀를 해야 돼. 이러면서 <laughs> 내가, 내가 그 침을 없애줄게! 이러면서
No! God, please, no!
밀어내서 나 이대로 내가 여기에 떠 있는 거야. 이렇게. 주원아, 아니야. 침 다 들어갔어. <laughs> 매달려가 내가 아니야! 뽀뽀를 해야 돼! 뭐 오빠가 딸꾹질 나 이래도 내가 뽀뽀를 해야 돼! 뭐 결국 뽀뽀.
오빠 너 보면 소리 안 질러?
<laughs> 그냥 오빠랑 뽀뽀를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나는 괴롭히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맨날 놀리는 것 같아. 음. 괴, 어, 맞아. 이런 모습을 보는 거.
배우자와 꼭 약속한 것이 있나요? 뭐 예를 들면 뭐 밥 먹고 바로 설거지하기 뭐 이런 거나. 나는 음식물 쓰레기는 무조건 남편이 버린다. 근데 그러진 않아. 막 남편이 일을 갔을 때 이십사 시간 일을 하는데 뭐 내가 먹다가 엄청 뭐 반 있던 게 찼어.
음. 어.
<laughs> 냄새 나는데도 넘쳐 차고 흐르는데도 막 오빠가 하기로 했으니까 내가 왜 해야 돼?
아, 음.
이런 건 없어. 그럴 때 그냥 내가 가서 버리는데, 그래서 오빠가 나는 음스맨이네, 음스맨이야 막 이러는데, 어, 그러니까 내가 밥하면 이제 뒷정리는 무조건 오빠가 하기 뭐 이런 거 있는데 그것도 상황 따라 다 다른 것 같아.
어. 음스맨이래. 어. 맞아, 맞아.
누군가 아프면은 이제 또 이렇게 대체해줘야 될 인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득이한 상황에까지 막 무리해서 시키지는 않습니다.
그치, 맞아. 음.
집들이 선물 삼만 원 이하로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집들이 선물 휴지가 짱입니다. 내가 어제 휴지 사왔는데 저기 휴지가 세 개나 <laughs> 아직 안 뜯은 거 세 개나 있어가지고.
전부 다 휴지를 사오셔가지고.
어. 근데 휴지가 진짜 짱이에요.
맞아, 내 생각도 그래.
어, 사는 사람도 부담 없고 받는 사람은 또 너무 좋아.
음. 맞아.
자리를 차지하더라도 고마운 선물 휴지입니다.
음, 음.
그리고 좀 더 가면 이제 제가 사온 키친타올 같은 거. 어, 진짜 키친타올은 휴지보다 더 사기 싫어요.
맞아. 어. 맞아. 맞아.
이걸 사야 되나 하고 며칠씩 버티고 버티다가 어, 나도 친구들 뭐 집들이 할 때 뭔가 대단한 거를 얘네 살림에 보탬이 되는 거를 선물해주고 싶을 때도 있거든?
왜 그런지 모르겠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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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 들이니까 그 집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자기 취향에 맞게 사는 게 최고야.
맞아. 아,
그래서 차라리 돈을 주는 게 <laughs> 좀 이상하지만, 그림이 이상하지만 어, 상품권 주는 게 나을 수도 있고.
맞아. 나을 수 있어. 상품권 같은 게 나을 수도 있어. 맞아.
좀, 어, 향 취향이잖아.
디퓨저 같은 것도 어, 자기 취향이 있고, 식기 같은 것도 되게 조심스러워.
어, 맞아.
나 이거 너무 좋았어. 와인 오프너인데, 너 이렇게, 이렇게 꾹 누르면, 징 하면서 코르크를 하고 이렇게 하면 뻥 빠지는 거야.
뭐, 뭐, 뭐. 어, 어, 꽂아서. 어, 어,
이렇게 눕히면 코르크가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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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좋아. 근데 이거 비싸.
맞아, 이런 거 좋아요.
이거 삼만 원 이하로는 못 살걸?
진짜?
어.
몰랐어. 선물 받아가지고 막 이거 하면서 환호를 질렀거든.
맞아, 이거 좋아. 근데 이런 게 진짜 술 마신 다음에 이거 진짜 꿀템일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이거 하는 거 진짜 귀찮고 안에 가루 들어가고 난리도 아니거든.
맞아, 맞아.
어, 추천 잘했다.
어.
화장실에서 똥 쌀 때 안 민망하니? 그게 제일 걱정이래. 화장실 두 개잖아요.
아, 근데 우리는 거의 여기만 써. 비데가 한 군데 있으니까.
아니, 우리도 그래. 우리는 그 안방에 있는 변기가 수압이 좀 낮아서 굉장히 잘 막혀.
어. 약해. 어.
그래서 무조건 <laughs> 똥 싸면 들킬 수밖에 없어.
아.
큰 거는 이제 큰 화장실에서만 보는데 어, 어, 버튼이 우리는 세 개가 있어.
아. 어떻게 하세요?
중간 뿔, 끝에 뿔, 환풍기. <laughs> 환풍기 버튼이 눌러져 있으면 항상 똥 쌌어? 이렇게 물어봐. 쌌대. 그럼 응 알겠어 이러고 작은 화장실로.
아, 밖에서 확인이 가능하구나.
어, 우리는 그런 얘기는 다 해.
아.
근데 이제 똥냄새 이제 직접적으로 이렇게 오픈하는 일은 없지.
음.
그러니까 똥을 싸면 거긴 안 들어가는 게 우리 룰이야.
음. 우리는 집에서 그런 변을 볼 일이 잦지는 않아.
어.
둘 다 회사를 가니까. 이, 삼 일에 하루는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이, 삼 일에 하루가 아니야.
그렇지.
매일 둘이 한 네 번. 우리는 아침에 똥 쌌냐 똥밍 아웃부터 하고 어, 서로 그 고민을 허심탄회하게 얘기해.
아, 진짜? 오.
뭐 변비다 뭐다.
어, 어. 우리는 나만 있어가지고 신랑이 굉장히 건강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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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가끔 이제 주말에 화장실을 가게 되면 이게 우리는 냄새도 냄새인데 냄새는 당연히 나니까 이제 다른 화장실 써주는데 소리 때문에 그래서 양쪽에서 노래를 틀어.
어. 소리.
내 나도 내 노래를 듣고 오빠도 만약에 들어가면 노래를 듣고 난 들어갈 때 노래 틀어줘 이러고서 <laughs> 나도 거기서 크게 노래를 듣고.
오빠나 내가 이제 가끔 아 이거는 강력한 친구다. 나오기만 할 친구가 아니라 노래를 부를 친구다라고 <laughs> 생각하면 이제 알아서 노래를 트는데 그 노래가 완벽하게 커버해주지 않을 때가 있거든.
아, 어, 어, 어. 그렇지, 맞아, 맞아.
어, 난 근데 그런 건 굳이 막 어, 소리 왜 이렇게 커?
음.
막 이렇게 얘기 안 하니까.
그치, 굳이.
그래도 진짜 이거는 화장실 두 개 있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인 것 같아요.
하나 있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그러면
하나 있었으면 진짜 큰, 그냥 진짜 맞고 가야지, 이렇게.
내가 화장실 먼저 보낼 것 같아. 나 지금 곧 이렇게 화장실 가야 되니까 먼저 다녀와 줄래?
어, 어.
이렇게 환풍을 한 1시간 정도 해야 되거든.
우리는 이제 복 받은 사람이다. 어, 결국에는 화장실 두 개이기 때문에 복 받은 사람이다.
맞아, 맞아. 음.
남친이 친구하고 술 먹는 거 좋아하는데 결혼하면 바뀔까요?
음.
지금은 빈도가 많이 줄긴 줄었대. 사람은 기본적으로 안 바뀌고 사- 그 사람을 바꾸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근데 그런 아니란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조차도 결혼을 하면 바뀌겠다.
어, 어, 어.
바뀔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래도 결혼하면 이 정도는 좀 개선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똑같아요.
근데 그 이분이 얼마나 그 친구랑 술 먹는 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
음.
이게 그럴 수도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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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데이트를 하고 있다가 나랑 이제 빠이빠이 하고 끝나고 나서 친구들이랑 술을 먹는 건지, 나와의 데이트 날짜를 바꿔가면서까지 술을 먹는 건지, 그냥 심심해서 친구들이랑 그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놀 수도 있잖아.
아,
근데 이 질문 하신 분이 그 친구들을 자주 만나는 걸 싫어하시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을 것 같은데 왜 싫어하는지도 궁금해.
음,
남자친구가 연락을 안, 연락을 안 받는다든지, 신랑이 친구들이랑 이렇게 나가서 자고 오거나 친구들이랑 뭐 게임하고 놀러 가거나 그게 그렇게 싫진 않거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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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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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친구들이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 근데
일단은 술 먹고 들어오는 것 자체가 싫을 수도 있어. 이제 친구랑 시간을 보내면 나랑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줄어드는 거잖아.
줄어드니까 음,
그러니까 싫어할 수도 있고. 근데 나도 좀 친구 만나면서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는 생각해. 나 항상 오빠랑 붙어 있으니까. 근데 뭐 이 사람은 뭐 싫다, 좋다, 이분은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었고, 결혼하면 바뀔까요?
음,
그게 뭔가 진짜 커다란 싸움이 되거나 어떤 사건이 일어나거나 남편이 후회할 만한 뭔가 이슈가 있지 않는 이상 결혼이라는 거 자체가 그거를 변화시키진 않는다고 생각해.
음, 음,
조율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조율이 될 수는 있는데 그냥 냅두면은 변할 이유가 없지 않나?
음, 음.
남편이 섹시하게 느껴질 때가 있나요?
저는 남자친구 신랑이랑 칠 년 차이, 칠 년 차이랬네. 열일곱 살 차이가 나거든요.
어, 야, 열일곱 살 차로 들리잖아.
근데 저는, 아니, 일곱 살. 딱 일곱. 저는 이 사람이 이게 섹시보다는 결혼하고 점점 더 되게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
아, 원래 약간 오빠가 귀여운 캐야.
그래요?
어, 서글서글 하잖아. 이렇게 뭐, 이러고. 곰돌이 푸 같잖아.
나는 결혼, 난 연애하기 전까지는 전혀 그런, 그런 생각을 안 했었거든.
음, 음.
더 귀여움이 증가했지, 섹시.
섹시미로 반하질 않았구나.
근데 나는 솔직히 남자를 보고 섹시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어. 연예인 포함. 뭐가 섹시하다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런 걸 잘 모르겠는 것 같아.
어?
그 섹시의 대명사 몇 명 있잖아. 섹시한 남자라고 얘기하는.
어, 어, 어. 막 이렇게 왕자 보이고 막 이렇게 막 샤워하고 막 이럴 때.
어, 이게 멋있다 이런 느낌은 드는데 뭔가 뭔가 섹시하다는 뭔가 그 나에게 그런 그런 어필이 된다는 그런 어필이 된다는 거잖아.
아, 진짜? 왜 멋있어? 섹슈얼한 섹슈얼 어필이 돼야지만 돼?
난 그런 <laughs> 나 무성욕자인가?
무성욕이라기보다는
그런 느낌은 안 받는 것 같아.
어, 이 논란이 될 법한 발언.
그러게.
남자의 섹시함이 뭔지 모르겠다.
음. 나는 여자 여자 섹시는 알겠어. 뭘 얘기하는지 확실히.
아니 막 팔에 핏줄, 팔에 핏줄.
어, 멋지다, 난 멋지다. 근데 그걸 보고 이렇게 뭔가 만져보고 싶어야 약간 그런 섹시하고 느끼는 거 아니야?
그 뭐, 아니 야, 야 여자들이 섹시함을 느낀다고 추베르 막 이러면서 <laughs> 뭐 코피 쌍코피 팡 터지고 쌍코피 팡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래?
귀엽다, 막 잘생겼다 이런 걸 떠난 다른 어떤 와우 저 멋있는 나는 있지.
남자다 약간 이런 느낌? 너는 있어? 어떨 때야?
나는 우리 오빠가 엉덩이가 굉장히 내가 진짜 다시 태어난다면 오빠 엉덩이로 태어나고 싶을 정도로 <laughs> 오빠 엉덩이랑 허벅지가 굉장히 튼튼해.
어, 음, 어,
근데 나는 오빠를 <laughs> 만나고 나서부터 허벅지가 없는 남자는 남자로 안 보이는. 씻고 이렇게 나왔을 때도 되게 섹시하다고 생각하고.
어,
나 그때가 있었어. 신라 호텔에 가가지고 수영을 막 했다?
음,
오빠가 이제 머리가 젖어 있었어. 다 물방울 맺혀가지고 이렇게 막 돼 있는 거야. 근데 오빠 되게 섹시하다고 내가 막 이랬거든. 근데 나는 오빠의 첫인상 자체를 약간 섹시캐로 본 것 같아.
어.
멋있다라고 생각되지만 이제 섹시하다라고 느끼는 부분인 거지. 막 아니 그걸 보고 내가 어, 저 남자 어떻게 <laughs> 한번 해보고 싶다. 막 잡아뜨리고 싶다. 이게 섹시가 아니잖아요.
어. 아니 뭐 여자 이런 목덜미 뭐 이런 것도 있고 남자들도 그 뭐 침상 때 뭐 목젖 이런 것도 섹시라 섹시해서 멋있는 거지.
아, 음,
그게 뭐 그냥 뭐 굴곡이 정말 완벽하다 막 뭐 이렇게 어떻게 옷을 벗기고 싶은 그런 게 섹시가 아니잖아요.
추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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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 그럼 이, 이- 있는 것 같아.
어, 굉장히 내가 막 속으로 막, 아! 막 이렇게 되는 부분 있잖아.
아, 멋지다. 뭔가 남자로 멋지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거구나.
어.
어, 있지, 있지. 그런 거 있지.
아니 뭐 그런 거 있잖아. 그, 그 준호, 투피엠 준호가 이게 아, 다, 그냥 다 감춰진 수트 입고 우리 집으로 가자 막 한번 돌리고 막 이러면 어, 어 섹시하다 이렇게. 아니 뭐 진짜 그 사극에서도 다 돌려고 입고도 되게 섹시하다 이렇게 느낄 때 있잖아.
어, 그래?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진짜 섹시가 뭔지 모르는 거.
그런 거 같아. 아, 근데 그런, 그런 포인트라면 이, 있는 것 같아. 나 오빠 등판이랑 요 팔뚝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음, 음, 음.
아, 멋있어, 탕탕해! 맨날 그러거든. 그런 느낌이 아니야.
억지로 짜내지 말고.
섹시 잘 모르겠어.
어.
귀여워, 그냥.
아니 여자가 귀여우면 끝난 거야. 침대 둘이서 쓰는 거 안 불편해요? 나는 너무 좋아요. 잠에 대한 만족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실제로도 오빠 없으면 아예 잠 못 자.
어?
어, 안 자.
어, 어.
그냥 잠, 잠이 싫어. 그냥 잠자기가 싫어. 상대방이 이제 잠자는 습관이나 어, 뭐 그런 거에서 불편함 느끼는.
아, 어, 그럴 수 있겠다. 난 너무 좋거든? 근데 신랑 얘기도 들어봐야 되긴 하겠지만, 난 너무 좋아. 나도 좋은데, 나는 <laughs> 오빠를 쫓아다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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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면서. 오빠가 침대 끝에,
웬일이니?
침대 끝에서 자고 있어. 내가, 내 뒤에는 운동장이고, 그리고 한 번 나를 새벽에 깨운 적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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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조금만 뒤로 가주면 안 돼?
근데 이게 착 붙어서 자는 게 되게 기분이 좋아.
<laughs> 맞아.
그립감이 엄청 좋다고.
어. 나 자다가도 자꾸 오빠를 이렇게 주물러, 만져.
응. 어,
계속. 막 이렇게 손 만지고, 막 배 만지고.
피곤하다며, 이년아. <laughs> 피곤하다며.
아니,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야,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마. 아, 오늘 피곤하니까 그냥 자자고 왜 주물러.
아니, 자다가 무의식적으로 계속 오빠를 만져.
아니, 고문을 하는구만. 착각한다고, 남자들은.
아, 약간 신혼,
신호인가? 사인인가? 아, 진짜 나 연애 초반 때는 진짜 만지지 못했어, 그냥. 옆에 있어도 막.
어, 어, 그래?
어. 불이 막, 너네는 지금, 야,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아, 그래?
너가 못하겠으면은 가만히 있어야 돼.
아, 몰랐네. 아, 뭔가,
신경 건들지 말고 그냥. <laughs> 가만히 그냥. 남자들 얼마나 힘든데.
아, 그렇구나. <laughs> 미안하다고 사과해야겠다.
오빠 불편한 점 있을 것이다. 비염 인간들 공감할 수 있는데 숨소리가 되게 크잖아 우리는.
어.
그리고 약간 난 새소리가 좀 나거든. 이게 숨이 터지는 어, 코가 숨이 터지는 날이 있고 복불복인데 터지는 날 신나서 막 코로 숨을 쉬어.
아, 바람 새는 소리, 어. 음, 음,
<laughs> 근데 그러면 씩씩 소리가 난단 말이야. <laughs> 가끔 오빠랑 붙어있다가 오빠가 숨소리 시끄럽다고 <laughs> 숨소리 시끄럽다고 잠깐 도, 돌아서 잘 때 있어.
음. 어.
어,
아, 그거 있을 것 같아. 온도. 아니, 난 전기장판 켜, 켜잖아.
어, 어.
뜨끈뜨끈하게 자는 거 좋아하는데, 이제 남자 덥잖아.
어.
그래서 약간 그거 조율하지.
아.
어,
어. 나도 따뜻하게 자는 거 좋아해서 차니까 몸이 틀어놨다가 자다가 가끔 이렇게 오빠 등을 이렇게 만질 때가 있어.
응, 응, 응.
그럼 땀이 있으면 내가 꺼.
어, 어.
끄고 자고.
우리 오빠가, 오빠가 셀프로 꺼 더우면 꺼. 나 잠든 거 확인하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저희가 두 시간 동안 이렇게 <laughs> 큐 앤 에이를 했는데요.
어, 대장정이었다. 응.
진짜 끝까지 마무리 잘 했습니다. 결국에.
이거 분량 얼마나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
여러분 결혼하세요. <laughs> 십 년 뒤에 저희가 어떻게 클로징을 할지.
맞아. 삼 년 차에 한번 또 찍자.
어. 알겠어. 자, 신혼 유부 초밥들 화이팅 하시고 저희는 또 다음에 토크토크 해볼게요. 안녕.
행복하세요.
결혼은 좋은 것이다. <laughs>
결혼하세요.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